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뭐냐, 이제 제가 아까 낮에 얘기를 했었잖아요. 이제 마지막 오늘까지만 영상 올린다고 한두 개 더 올리고 또 이제 앞으로는 그 한강 사망 그 사망 사건에 대해서 안 올리려고 그래요. 네, 저는 제 나름대로 좀 가슴이 아픈 사건이고 그러기 때문에 올렸는데 한쪽에서는 제가 장난하는지 알 수도 있겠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안 올리는데, 그나저나 야, 휴대폰 도둑놈 너 아직도 구속 안 됐냐? 그리고 너 자살 안 했냐? 대단하다. 너 하나 때문에 대한민국 뒤집어졌어 지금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네, 그 말씀 드리고요. 앞으로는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는 어그로 안 끌겠습니다. 한강 어쩔 안 끌고 경찰들 개족밥들 수사하는 거 볼라 그래요. 이제 와서 뭔 수사를 한다고 하네. 예, 어처구니가 없죠. 그리고 내일부터는 스포츠 토토 방송하고 맛집 투어하고 먹방 위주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